안녕하세요. 진마켓 골프의 파울신입니다. 골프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릴까 합니다. 골프의 진짜 얼굴, 골프의 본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골프라고 하는 것, 여기서 이제 제목을 골프란 이렇게 정했습니다. 골프란 제목이 좀 그렇습니다. 얘기하기가 우리가 좀 어렵지만 그 내용은 더 서로가 다 알고 있는 것, 그런 것을 얘기할 때 거시기하다 이런 말을 합니다. 말은 안 해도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무엇, 그럴 때 거시기하다 이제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나 골프 얘기를 하다 보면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100이면 100 다르고 또 1000이면 1000 다 다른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모두가 느끼고 경험한 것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서로 다르게 얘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골프 교습소는 참 수도 없이 많이 있습니다. 끝이 없습니다. 골프 이론도 아주 많습니다. One plane 스윙이다, 또 two plane 스윙이다, 또 클래식이다, 모던이다, stack and tilt다, 또 A 스윙이다, 컨벤셔널이 어떻다, BB 스윙이 어떻다, GG 스윙이 어떻다, 슬롯 스윙이 어떻다, 또 one plane 스윙이 어떻다. 골프 레슨 교습소는 참 많고 이론도 참 수도 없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교습소가 지금까지 이렇게 많이 쓰여졌습니다만 또 앞으로도 계속 새로운 스윙 이론이 나타날 것이고 또 교습소는 계속 쓰여질 것입니다. 골프 스윙 이론에 대해서도 논쟁이 참 계속되어 왔습니다. 앞으로 계속될 것입니다. 바디 스윙과 arm 스윙의 그 논쟁이 대표적입니다. 그리고 스윙할 때 우리 그 척추가 과연 역할을 하는가, 이런 논쟁도 많습니다. 또 비거리를 낼 때는 스피드와 파워의 그 비중이 어느 정도 어느 것이 더 많이 차지하는가에 대한 논쟁도 아주 많습니다. 어떤 사람은 헤드 스피드를 올려야만 거리를 낸다 이렇게 또 주장을 합니다만, 스피드만 올리는 것이 아니고 파워가 오히려 공을 묵직하게 날아가게 하는 데는 비거리를 늘리는 데는 파워가 중요하다. 파워를 실어야 한다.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물론 물리학 공식에 따르면 스피드와 파워는 비거리를 내는데 이제 절대적으로 영향을 미치긴 합니다.
이런 여러 가지 논쟁들은 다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또 다 틀리다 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또 어제 똑같은 내용도 어제는 맞을 수 있습니다만 또 오늘은 맞지 않는 것 같다 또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만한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 골프라고 하는 스포츠는 참 미스테리합니다. 스포츠 같기도 하고 그냥 gambling, 도박 같기도 합니다. 우승을 하자면 실력이 좋아야 우승을 하는 것 같기도 하지만 또 반드시 그런 것 같지는 않습니다. 때에 따라서는 운이 따라주어야만 우승을 할 수 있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이제 듭니다. 그래서 우승자는 신과 동업을 하지 않고는 결코 우승할 수 없다, 이제 그런 말이 생기기도 한 것 같습니다. 지극히 과학적인 것 같기도 하지만 또 너무나 비논리적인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골프 레슨을 할 때 유난히 느낌, 느낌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이런 느낌으로 하라, 이런 느낌으로 하라. 누구에게나 동일하게 적용이 되는 객관성이 있어 보이기도 합니다만 또 지극히 주관적입니다. 남들에게는 100번 맞는 스윙 이론도 자기에게 맞지 않으면 좋지 않는 것입니다. 틀린 이론입니다. 자기에게 맞는 것이 최고입니다. 그래서 골프만큼 아버지로부터 골프를 배워서 성공한 레전드들이 참 많습니다. 아버지와 딸, 또 아버지와 아들 이런 경우는 이제 DNA가 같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아놀드 파마도 아버지에게 배웠고 잭 니클로스도 아버지에게 배웠습니다. 또 황당한 스윙을 이제 하면서 58타, 59타를 쳐서 또 세계적인 PGA 투어에서 우승도 많이 한 팔자 스윙의 대명사인 짐 퓨릭도 아버지로부터 골프를 배웠습니다. 우리나라도 참 많습니다. 우리나라는 이제 엄빠라고 얘기를 합니다. 엄마와 아빠의 이렇게 합성을 한 엄빠라는 말을 이제 합니다. 엄빠라고 해서 딸에게 이 골프도 가르치고 그리고 또 캐디를 하는 그런 아버지가 이제 많습니다. 그 아버지는 꼭 프로가 아닌 경우도 많습니다. 프로가 아니어도 잘 가르칩니다. DNA가 같은 아버지가 스윙을 이제 딸에게 가르치기 때문에 그렇게 스윙을 또 배웠으니까 그 스윙의 기초가 흔들리지 않습니다. 서로 닮았기 때문에 스윙을 잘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배상문 프로는 보기 플레이를 하는 어머니에게 골프를 배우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많은 경우에 다른 프로, 다른 코치, 그러니까 코치는 DNA가 같을 수가 없습니다. DNA가 다르기 때문에 다른 코치로부터 골프를 배우면 골프 발전이 좀 더딘 경우가 많습니다. 어렵습니다. DNA가 다른 코치가 가르치니까 서로 맞지 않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이론이 그대로 잘 학습이 되지 않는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게 골프란 어떤 것인가, 골프의 맨얼굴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겠습니다. 첫 번째는 정말 골프를 잘 치려고 하면 골프 공이란 원래가 똑바로 날아가지 않고 삐뚤어져 날아간다. 삐뚤어져 날아가는 것이 정상적이다. 오히려 더 많다. 그런 본질을 잘 알아야만 합니다. 사람들은 끝없이 자기가 항상 원하는 방향으로 똑바로 치려고만 합니다. 연습장에서도 똑바로 치려고만 합니다. 그러나 애시당초 공은 똑바로 날아가지 않습니다. 그럼 영어로 이제 똑바로 날아간다고 하는 것을 크레이지 스트레이트 또는 데드 스트레이트라는 표현을 씁니다. 똑바로 날아간다. 이건 잘못 쳐서 똑바로 날아간 것입니다. 똑바로 날아가는 경우를 이제 설명을 할 때, 똑바로 날아가는 경우는 우연히 그렇게 날아갔거나 실수로 똑바로 날아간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한 레전드가 있습니다. 이미 벤 호건, 골프 전설 벤 호건이 이런 말을 이제 남겼습니다. 그러나 보통의 경우 우리는 항상 똑바로만 공을 보내려고 얼마나 많이 애를 썼습니까? 헛수고를 많이 한 것입니다. 애시당초 생각을 잘못했기 때문에 그렇게 헛수고를 이제 해낸 것입니다. 물론 벤 호건뿐만 아니라 많은 레전드들이 고백을 했습니다. 예를 들자면 잭 니클라우스는 자기가 그렇게 많은 우승을 했던 것은 항상 그린 중앙으로 공을 쳤기 때문에 자기가 우승을 그렇게 했다. 또 남보다 나쁜 실수를 안 하려고 노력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우승을 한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항상 그 핀을 보고 공을 칩니다. 그리고 항상 최상의 경우만을 생각을 하고 똑바로 치려고만 노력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레전드가 되지 못한 것입니다. 이렇게 그린 중앙으로 쳐고 핀을 잇고 중앙으로 쳤고 또 나쁜 실수를 하지 않으려고 했기 때문에 자기 그 위대한 업적을 남겼다. 그 위대한 캐리어를 달성시킨 열쇠는 그런 중앙으로 치고 또 나쁜 실수를 하지 않으려고 했던 것이다. 그렇게 잭 니클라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레전드들은 골프샷을 기가 막히게 잘 한 것이 아닙니다. 철저하게 확률적인 플레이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좋은 스코어를 만드는 방법을 알았기 때문에 그렇게 레전드가 된 것입니다.
골프의 본질, 골프의 맨 얼굴을 일찍 정확히 알아낸 결과로 레전드 반열에 오른 것이다. 그렇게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골프에서 영원히 변하지 않는 것은 없다는 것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골프는 참 무상합니다. 물론 인생도 무상합니다. 변하지 않는 것은 없습니다. 보통 그 다른 구기 종목을 보면 경기장이 네모나게 이제 네모나고 또 땅이 평평합니다. 규격화되어 있어서 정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통 공을 하나를 놓고 경기를 합니다. 축구도 그렇고 농구도 그렇고 또 테니스도 그렇습니다. 배구도 그렇습니다. 라켓을 하나를 갖고 하거나 또는 야구 같은 경우에는 배트를 하나를 가지고 플레이를 합니다. 그러나 골프는 참 다릅니다. 매 홀마다 삐뚤어져 있습니다. 방향도 동서남북으로 다 다릅니다. 파3도 다 방향이 다르고 길이도 다릅니다. 그린 크기도 다르고 모양도 다릅니다. 너비도 다릅니다. 바람도 왼쪽에서 불고 오른쪽에서 불고 앞에서 불고 뒤에서 불고 비스듬히 붑니다. 핀 위치도 변합니다. 어제와 오늘도 다릅니다. 오전과 오후가 또 다릅니다. 이렇게 모양과 길이가 다 다릅니다. 그런데 또 14개 라켓이 다릅니다. 그 막대기를 다 다른 막대기, 길이가 다르고 모양도 다른 14개를 가지고 플레이를 합니다. 공도 그런데 작습니다. 하얀 공은 지름이 42mm 짜리입니다. 아주 작습니다. 4cm 정도밖에 안 되는 공을 쳐서 몇 번 만에 쳐서 조그마한 구멍에 넣으라고 합니다. 108mm 짜리입니다. 이 구멍에 작은 구멍에 세 번에 넣어라, 네 번에 넣어라. 이렇게 이제 규정을 정해놨습니다. 이렇게 정해놓은 이 골프를 도대체 제정신으로 이런 게임을 고안했는가, 이렇게 또 질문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미친 사람이 이 골프를 고안을 했거나 아니면 신이 이렇게 이제 고안을 이제 했을 수 있다. 사람들이 이리 삐뚤 저리 삐뚤 돌아다니면서 똑바로 공을 치지 못하고 왔다 갔다 하는 것. 그래서 화를 내고 쩔쩔매는 우리 인간을 하늘에서 내려다보면서 자기가 즐겁기 위해서 이 골프를 고안해낸 것이다. 신이 고안해낸 것이다. 그렇게 또 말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기를 써서 똑바로 보내려고 항상 우리가 원하는 대로 보내려고, 그래서 조금이라도 비틀어지면 막 화를 내고 비명을 질러대곤 합니다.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변하지 않는 진리는 변하지 않는 것은 없다만이 진리다. 이런 법어가 있습니다. 골프에서 변하지 않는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골프가 참 어렵습니다. 그리고 미스테리한 것입니다.
골프에서 변하지 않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데, 확실한 것이 아무것도 없는 건 없는데, 순간순간 코스 내에서 모든 것이 변하는데, 그리고 또 플레이하는 자신조차도 정신적으로 신체적으로 시시각각 변하는데, 그렇게 변한다는 사실, 그 진리를 모른 채로 좀 마음대로 안 된다고, 플레이가 안 된다고, 이상하게 빠질 일이 아닌데 홀컵에서 공이 돌아 나온다고 화를 내고 낙심을 하고, 그런 낙심을 계속 해낸다면, 해댄다면, 그러면 결코 그 하수의 한계를 벗어나지 못하는 것입니다. 요즘에 그 골프 레슨의 동영상이 참 많습니다. 유튜브도 있고 뭐 여러 동영상이 참 많습니다. 1인 그 방송국, 1인 미디어 시대가 돼서 레슨을 통해서, 레슨 동영상을 통해서 수익을 크게 올리는 그런 프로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동영상을 우리가 보면 대부분 여러분도 똑같을 것입니다. 볼 때는 유레카를 외칩니다. 아, 이거 좋은 거 배웠다. 틀림없다. 이제 사실 잘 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만 볼 때뿐입니다. 그리고 곧 잊혀지고 맙니다. 그런 이유는 그 스윙 그 교습이 자기와 맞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자기가 어떤 잘못을 실제 하고 있는지는 자기가 잘 아는 것과 자기가 생각하는 것과 자기가 실제 하는 스윙과 차이가 크다는 사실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자기가 생각하는 스윙, 자기 스윙을 그것을 illusion, 골프 환상이라고 부릅니다. 자기가 생각하는 것은 자기 그 망상일 뿐입니다. 실제 자기는 그렇게 스윙을 하지 않습니다. 실제 자기가 하는 스윙과 자기 생각과는 서로 차이가 큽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제언을 드리고 싶은 내용은 부모에게, DNA가 같은 부모에게 배울 수가 없는 상황이라면 그러면 꼭 프로에게 레슨을 받아야 한다. 그런 것을 말하고 싶습니다. 자기 스윙을 잘 아는 프로에게 오래 배우는 것, 그런 것이 골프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지름길입니다. 자기 스윙을 알지 못하는 골프 동영상에서 골프를 배우려고 하면 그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그래서 골프 스윙에 있어서 모든 것은 변합니다. 모든 것이 변하는데 그래도 자주 많이 변하지 않는 자기만의 스윙을 갖추도록 열심히 연습하는 것, 그리고 그 자기 스윙을 잘 알고 가르치는 프로에게 배우는 것, 그런 것이 골프를 잘 칠 수 있는 아주 지름길입니다. 골프 secret is the dirty. 그러니까 흙 속에 골프 비밀이 있다. 연습만이 골프를 잘 칠 수 있는 비밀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자기에게 맞는 스윙이 최고입니다. 지금 하고 있는 스윙이 가장 좋은 스윙입니다. 힘없이 노력을 해야 할 것입니다만 지금 하고 있는 이 스윙으로 불평을 하지 말고 또 의심하지 말고 더 즐겁게 최선을 다해서 플레이를 하면 그러면 존에 다다를 수 있습니다. 이 존이라고 하는 것은 경지에 다다른다 그런 뜻입니다. 최고의 플레이를 할 수 있다. 라벨을 기록할 수 있다 그런 뜻입니다. 자기 일생 최고의 스코어를 기록할 수 있다. 스코어를 기록할 수 있다. 이제 그런 말입니다. 우리는 이제 그님이 오셨다 이런 말을 합니다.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새로운 경지를 터득했다. 아주 기막힌 플레이를 했다. 그럴 때 그님이 오셨다 그런 말을 합니다. 지금 하고 있는 스윙을 가지고 더 즐겁게 최선을 다해서 플레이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골프를 잘 할 수 있는 지름길입니다. 골프의 맨 얼굴에 대해서, 골프란 어떤 것인가 그런 것에 대해서 제 생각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참고가 되면 좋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